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마스크 착용이 필수가 된 요즘, 더운 날씨에 마스크 쓰기 답답하시죠? 최근 무더위와 더불어 통기성 좋은 덴탈 마스크의 판매량이 급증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볍고 얇은 덴탈 마스크를 선호하실 텐데요. 덴탈 마스크, 과연 코로나로부터 안전한 걸까요? 덴탈 마스크는 감염 차단 필터와 겉면의 방수층을 통해 비말, 즉 침이 튀는 것을 막는 효과가 있습니다. 의료진들은 일반인의 장시간 사용에 덴탈 마스크 착용을 권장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런 덴탈 마스크는 미세입자를 차단하는 능력과 밀폐력이 낮아 바이러스가 새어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기침이 나온다거나 많은 사람이 밀집된 곳을 방문할 때에는 KF 등급의 마스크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의약외품 표기가 없는 덴탈 마스크 사용은 괜찮은 걸까요? 의료용 덴탈 마스크는 판매 전에 식약처로부터 필터 기능과 방수 효과를 테스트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렇게 검증된 덴탈 마스크는 의약외품으로 표기되는데요. 확실한 비말 차단 효과를 원한다면 검증된 의료용 덴탈 마스크를 사용하는 게 좋겠죠? 마지막으로 덴탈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먼저 덴탈 마스크는 철심이 있는 부분을 코에 밀착시켜 착용해야 하는데요. 이때 철심이 있는 쪽이 윗부분, 마스크 주름이 아래를 향하는 쪽이 바깥면이 되도록 착용해야 합니다. 또한 착용하거나 벗을 때에는 고무줄 부분을 당겨 겉면을 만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덴탈 마스크는 자신의 비말로도 젖을 수 있으니 일회용으로 사용하시길 권장해드려요. 우리 모두 올바른 마스크 착용을 통해 바이러스로부터 자신을 지킵시다.